그리고 신속통합 재개발도 지정됐고, 그리고 우리 아래쪽에 우림시장 아래쪽에 해원여고 있는 쪽에 망우 3동, 3동 지역도 망우 3동 지역도 이번에 모아타운으로 지정됐어요.
네네. 네. 네, 네네.
맞죠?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네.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말씀 나눠볼까요?
어, 오늘은 제가 그 망우동에 그 일대에 거기도 모아타운이 되는 조건이 되는지를 좀 알고 싶어서요.
네, 지금 망우동에 어떤 주택 가지고 계신가요?
아, 빌라에 있어요.
네, 빌라를 보유하고 계시고 예, 지금 여기 주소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아, 망우동 467-34번지요.
네. 467-34번지라고 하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여기 중랑구 망우동 지금 교통과 재개발 호재들이 많이 들려오는 곳인데요. 여기 지금 향후 전망 어떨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망우동 우림시장 근처에 있는 다세대 주택이에요.
네, 네네, 맞아요. 네네.
지도로 보는데 지금 궁금하신 내용이 어떤 거예요?
거기가 보니까 그 신축 빌라가 엄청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네. 네, 주변 지역에 좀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 지역을 살펴볼 때는 제가 보기에는 제가 뭐 <laughs> 잘은 모르지만은 여기가 모아타운이 들어서기에 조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게 궁금해서요.
네. 아, 조건이 제가 알기로는 아직 지금 신축들이 많이 있긴 한데요.
네.
아직은 모아타운 할 수 있는 노후도는 되긴 해요.
아, 네.
모아타운이 이제 또 노후도가 우리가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우리 도정법, 도시정비법에 적용을 받는 게 아니라 그 빈소법에 적용을 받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받다 보니까 노후도가 되게 까다롭지는 않아요.
네.
근데 이 지역이 신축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노후도 측면에서 봤을 때는 모아타운 못하는 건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거예요. 우리 바로 위쪽으로 보면, 지도를 조금 크게 보면 바로 위쪽으로 우리 아파트 위쪽으로, 우리 지금 다세대 주택 위쪽 건너편 지역이 지금 모아타운 추진하고 있잖아요.
네네.
추진하고 있고, 저 아래쪽에 우리가 이번에 모아타운으로 면목역 주변 지역이 모아타운으로 많이 지정됐죠.
네.
그리고 신속통합 재개발도 지정됐고, 그리고 우리 아래쪽에 우림시장 아래쪽에 해원여고 있는 쪽에 망우 3동, 3동 지역도 망우 3동 지역도
네네. 네. 네. 네네.
이번에 모아타운으로 지정됐어요. 맞죠?
네, 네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 지역의 신속통합 재개발이나 아니면 소규모 정비사업 그리고 뭐 모아타운 이런 형태로 재개발이 지정된 게 10군데가 넘어요.
네,
지금 추진하는 데는 열 몇 군데 정도 될 거예요. 한 14, 15군데 정도 될 거예요.
네.
그만큼 이 지역의 주변 지역의 재개발들이나 이런 형태들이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입장 바꿔서 만약에 정부 이 지역을 모아타운으로 지정한다라고 하면 여러 군데가 지금 현재로 지정되어 있는데 도시의 균형 발전상으로는 망우동 전체, 면목동 전체를 개발을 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럼 순환 방식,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개발을 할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이 지역들은 지정만 되어 있지 아직 개발 안 돼 있죠.
네.
그러면 이 지역들의 순차적인 개발 방식이 지나가면서 우리 지역도 아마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
그러다 보면 시간적인 기회는 조금 더 길어질 것 같아요, 지금보다는.
네. <laughs>
지금 매수한 목적이 그러면 이런 재개발 때문에 매수하신 거예요?
네, 재개발이 될지 안 될지 그게 궁금해서.
그 부분을 보고 투자 목적으로 매수하신 거예요?
아니에요. 그냥, 예.
그러면 지금 거주하고 계신 거예요?
예, 거주하고 있어요.
아, 거주하고 계신 거예요?
네네.
지금 거주하신다면 제가 볼 때는 그 개발이 안 되는 지역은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보유하시는 게 맞아요.
네, 네.
거주하시면서.
아, 그래요?
근데 주변 지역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변 지역의 개발들이나 이런 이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순환 방식의 개발을 하다 보면 시간적으로는 지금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어요.
네, 네,
하지만 그게 내가 투자 목적이라면 시간 대비했을 때 가용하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내가 그 기간 동안 버티는 게 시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 지금은 거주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거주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좀 메리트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주변 지역에 또 뭐 이 상봉역 주변 지역으로 또 개발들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런 모아타운이나 지금 모아타운 추진하고 있는 지역들이 하나둘씩 진행됨에 따라서 제가 볼 때는 지금 보유한 우림시장 주변 지역도 아마 움직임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 예.
그 움직임이 결과를 가질 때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움직임이 보이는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그러면 움직임이 보이면 분명히 가격대는 상승을 하거든요.
네네. 아, 네.
그 시점을 한번 one time, 그러니까 첫 번째 타임으로 매도 시점을 잡고 좀 거주를 하면서 만족도가 높다라고 하면 그 이후 시간까지도 한번 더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뭐 매도를 고민하거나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개발은 뭐 질문하신 내용처럼 개발은 가능은 하지만 지금 빠르게 움직이지는 못할 거다.
네네. 네.
이렇게 좀 예상이 돼요.
아, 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게요.
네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